이야.
아니, 그 짧은 시간에 저렇게 많이 준비하셨다.
아니, 보통은 엘에이 갈비 하나 하면 등갈비는 안 하실 텐데.
아버님까지 같이.
네.
저건 진짜 정성이다, 정성.
와우.
이거는 아마도
어우, 이거 무거워.
자유롭게.
이거 다- 상이 작을 것 같은데?
바꿔준 거예요.
우와. 우와.
우와.
아우, 배고프네.
약간 일본 밥상을 보면은 양이 조금 조금씩 약간 한 몇 입거리로만 나오잖아요. 근데 한국은 뭔가 진수성찬 가득 채워서 그렇게 나오니까.
맞아요. 꽉, 꽉 채우죠.
더덕구이, 아, 나 너무
진짜 좋아하는데.
일본에서는 진짜 조그맣게 먹는데 뭐 너무 고맙게 생각했고 이런 날씨 더운데 혼자 힘들겠다는 생각도 많이 했어요. 자.
할머니가 너 이거 입이 많이 난지 모르겠다 이거.
아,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고생했네요.
고생하셨습니다.